안녕하세요. 네오젠 과학전문학원에서 고1 팀장을 맡고 있는 김원주 강사입니다. 2025년 2학기 기말 통합과학 대진고 내신분석 리포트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문제를 작년 대진고 문제에 비해서는 소폭 난이도가 좀 상승한 것 같고요. 대진고 문제에서도 약간 중상 정도의 문제들도 조금씩 보이긴 합니다. 그래서 문제 난이도가 조금 높아졌구나라는 생각을 하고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너무 높은 건 아니고 저희가 기출문제나 다른 학교 기출문제들 역대 문제들을 모아봤을 때 그거와 비슷한 유사한 문제들이 많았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들이 연습했으면 풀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좀 해보고요. 생명하고 지학 파트는 살짝 좀 까다롭게 좀 나온 편이 있고요. 물리 파트는 모의고사 변형 문제가 출제됐기 때문에 여러분들 조금만 집중했다면 풀 수 있었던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 대표문항 분석 보면서 하나하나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4번 문제는 생태계 평형이죠. 피식과 포식의 관계를 물어보는 것이고요. 이것도 기출문제에서 나왔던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더 눈여겨서 봐두셨다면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였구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대표문항 분석에 넣지는 않았지만 여러분 1번 문제 같은 경우도 개체군간, 개체군 내 이런 것들의 상호작용 문제도 나올 수 있으니까 반드시 이거는 고등학교 1학년보다 조금 더 깊이 들어가는 내용 정리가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 다음 6번 문제입니다. 6번 문제는 태양 복사 에너지가 쭉 이렇게 적외선에 의한 복사 에너지 구름의 양이 나와 있고 이거에 맞춰서 엘니뇨 라니냐를 찾는 문제입니다. 이것도 고3 기출문제의 영역에 해당이 되는 거고요. 자료가 여러분들이 아마 고1 기출에서 나온 적이 없었기 때문에 고3 기출, 고2, 고3 기출에서 나왔던 것들이라서 이런 자료들을 해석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이 그 전에 나왔던 기출문제하고 조금 다른 자료가 나왔더라도 그 자료를 해석하는 능력을 여기다가 적용하면 되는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훈련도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대표문항 분석에 넣지는 않았지만 8번 문제 같은 경우 우리 기출문제에서 많이 그래도 몇 번 나왔던 문제였고요. 이 문제도 엘니뇨 라니냐 찾는 문제가 생각보다는 쉽지 않았던 자료 해석이겠죠. 그러니까 꼼꼼하게 풀어두는 연습 필요하겠다라는 생각해봅니다. 그리고 12번 문제가 전자기 유도 문제고요. 이 문제는 우리가 기출문제에서도 봐왔고 고2 모의고사 기출문제도 나왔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 번씩들 봤던 문제였다라는 해봅니다. 대표문항 분석에서는 넣진 않았지만 10번 문제 같은 경우 에너지 전환에 관한 것들도 꼼꼼하게 내용 정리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 다음에 13번 문제입니다. 이것도 고리 놓고 자석 아래로 떨어지는 자유낙하하는 문제, 에너지 전환 문제, 전자기 유도 문제, 이것도 많이 봐왔던 문제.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익숙했기 때문에 조금만 여러분들이 실수만 안 하셨다면 충분히 풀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15번 문제는 연료전지 문제입니다. 연료전지 문제가 교육과정 바뀌면서 잘 안 나올 거다 생각했는데 자주 출제되고 있습니다. 다른 학교에서도 이번 기말에 많이 출제가 됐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좀 꼼꼼하게 정리해야 되고요. 산화환원 반응, 그 다음에 전기가 어떻게 생기는지 원리, 이런 부분을 좀 꼼꼼하게 정리해야 되겠다라는 생각 해봅니다.
자, 그 다음에 17번 문제. 자, 요거는 감염병 진단 문제입니다. 과학기술과 활용의 문제에서 계속 지금 이 문제는 출제가 되고 있고요. 다른 학교에서도 계속 출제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꼼꼼하게 내용 정리해둬야 되겠다라는 생각해보고요. 그 다음에 19번 문제. 요것도 신단원 문제죠. 단원이 바뀌면서 나온 문제. 데이터와 정보와 지능화 이런 식으로 교과서에 나와 있는 이런 데이터 활용에 대한 부분들이기 때문에 이 부분도 꼼꼼하게 개념 정리해 주시면 문제 읽는 데 있어서 그렇게 어렵진 않았을 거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논술형 문제가 4문제가 출제되었는데요. 이 문제들은 우리가 많이 봐왔던 문제들은 그렇게 어렵진 않지만 논술형 4번 문제가 과학윤리의 과학 관련 사회적 쟁점 해결의 과정을 근거 중 하나로 활용하고 과학윤리의 그 종류 중 두 가지를 쓰고 거기에 해당되는 실천 내용을 한 가지만 써라라고 되어 있고요. 이 부분은 교과서에 있는 부분들을 충실하게 정리했느냐, 교과서에 있는 내용들을 열심히 읽어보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잘 공부했느냐를 물어보는 거기 때문에 그쪽까지 공부를 안 하고 꼼꼼하게 안 했다면 이 4번 문제는 쓰기가 좀 어려웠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범위까지 꼼꼼하게 내용 정리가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문제를 좀 봤을 때 80점대 후반 정도가 1등급 컷이 되지 않았겠는가라고 생각을 해보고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더 꼼꼼한 내용 정리 필요할 것 같고, 그 내용 정리에서도 신유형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기출문제나 기존에 나왔던 문제들을 풀면서라도 다른 유형이 나왔어도 거기다 적용할 수 있는 적용력을 좀 만드는 게 필요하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2025년 2학기 기말 통합과학 대진고 내신 분석 리포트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